그래서 저희들은 어쩌면 준비물을 안 들고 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음.
네.
그렇지만 수업 시간에 준비물을 내어놓지 못했을 때 좀 부끄러움은 있죠.
네.
음.
음, 그때 이제 선생님이 준비물 가지고 아는 사람 앞으로 나오라고 해서 어, 제가 앞으로 걸어 나갔지만 걸어 나가는 동안도 저는 제 모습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준비물을 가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준비물을 못 가져와서. 예.
어.
부끄러웠는데 선생님이 어, 준비물 안 가져온 사람 앞에 서 있는 사람 그리라고 하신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음,
아이들 보고.
아.
그,
그러면은 준비물 안 해갖고 간 사람이
희아 씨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혼자만 있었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선생님이 그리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음.
아이들 보고.
어?
어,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에 서 있었는데 항상 거울을 볼 때면 저는 제가 얼굴에 점이 있어서 남들이 저에게 던지는 어 뭐 괴물 같다, 귀신 같다, 무섭다라는 이 말이 저한테는 해당되지가 않았어요. 제가 거울을 볼 때는 제
네.
음.
모습이 그냥 예쁜 모습이었지. 음, 근데 이제 아이들이 그린 그림에서 눈과 코와 입은 그렸지만 열두 가지의 물감의 색이 필요 없었어요.
어. 어.
빨간색 하나만 있으면 돼요.
네.
그 친구들이 그린 그림을 제가 보고, 아, 사람들이 저래서 나를 쳐다보는구나. 저래서 나를 쳐다보고, 아, 저래서 나를 놀렸구나.
음.
그때 제가 보는 제 모습이 아니라 그때 사람들이 쳐다보는 눈빛을,
날 어떻게 볼지. 예.
음.
아, 사람들에게 보이는 내 모습이 저 모습, 저 모습이구나. 그날 저녁에 기도를 하면서 정말 이 주먹이 지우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막 문질렀어요. 이거 없어지게 해달라고, 지워달라고 막 울면서 이걸 너무 문지르다 보니까 이게 아스팔트 위에 이렇게 미끄러져서 이렇게 스친 것 정도로 진물이 막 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어.
고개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 땅바닥을 보고 다니는 게 좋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 좋은 거죠.
네.
어떻게 해서든지 부딪히고 싶지 않고.
음. 음.
음, 저는 학교 다닐 때 공부를, 공부를 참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공부도 못하고 얼굴에 이렇게 점도 있고 보육원 아이라는 모든 것들이 복합이 되면서
네.
음.
그러니까 주눅 들어있는 저를 이제 선생님이 보시고는, 그분은 이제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신데 이제 노래하는 걸 좋아하셔요.
음. 어.
그래서 제일 앞에 앉아서 입을 참새처럼 짝짝 벌리고 노래를 하니까 선생님 그 모습 보시고 희야 앞에 나와서 노래해 볼래?
음.
그래서 제가 앞에 나가서 노래를 했어요.
음. 어.
그러니까 희야 노래 정말 잘한다. 서, 선생님이 박수를 쳐주시기 시작하니까 친구들이 박수를 쳐주고, 선생님이 희야 잘한다라는 그 말씀을 친구들이 들으니까 친구들이 희야라고 불러주고, 잘하네?
또. 음. 아.
희야 잘하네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어요.
어.
그래서 늘 땅바닥만 보, 보고 걷던 제가 제가 마주오는 사람의 허리 벨트가 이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선생님의 칭찬을 듣고 머리를 늘 풀고 다니고 가리려고만 했었는데 제가 중학교 때 머리를 이렇게 올백으로 묶어서 학교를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처 처음이었던 거예요, 그럼?
네.
어.
예. 근데 정말 그 선생님은 그 한 사람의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 별것도 아닌 어떤 그런 말 한마디나 어떤 관심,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완전히 정말 떨어뜨릴 수도 있고 올려놓을 수도 있는 그런 진짜 중요한 일이더라고요.
야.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어.
예. 그리고 또 우리 용재 씨의 어머니도 입양이 돼서 미국으로 가신 거거든요.
어. 음.
그리고 장애를 조금 갖고 계셨어요.
음.
네.
You're amazing.
네.
I, you're amazing.
예.
음.
You're grit. You have grit.
예.
And you're a survivor. And I'm, I deeply moved by your story.
예.
And I'm sorry that you had to spend your life suffering because others couldn't see you for who you really are.
예.
Being the child of a woman that's handicapped, and I've struggled that with that my whole life, but you're grateful.
음.
You're grateful. 다행입니다. And I too feel like that's my greatest gift. I'm grateful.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m